자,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 임영웅의 리사이틀 공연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이번 공연과 관련해서 저는 음, 현장에 가지 못하고요. 그리고 이제 공연 자체도 보지는 못했는데, 저 개인적으로 집안에 좀 큰 행사가 하나 있어서 갈 수 없는 상황이었고요. 어, 그래서 어, 임영웅 리사이틀 공연과 관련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입장은 아니고요. 어, 최근에 어, 이 DM 논란과 관련해서 이번 공연에서 임영웅 씨가 어떤 입장을 밝히지 않겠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많은 언론들이 관심을 가졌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보도가 있지 않습니까? 임영웅의 모요 논란에 목소리를 낼까, 단독 콘서트가 시작이 됐다라고 하는 이런 제목, 이런 류의 제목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임영웅 씨가 이번 어, 공연 중에 그동안에 논란이 됐던 DM 논란과 관련해서 어떤 입장을 밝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관심이 집중이 됐는데, 입장을 분명하고 아주 함축적으로 밝혔어요. 아주 명쾌하게 밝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밝힌 거예요. 심려와 걱정을 끼쳐드려서 죄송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너무 명쾌해요. 함축적으로 이야기한 거예요. 저는 노래하는 사람이다. 노래를 통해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즐거움과 위로와 그리고 기쁨을 드리는 사람이다. 더 좋은, 더 좋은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가겠다. 그러면서 영웅시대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한다. 이렇게 아주 짧은 멘트를 했지만 아주 명확하고 어, 이 의지 있는 음, 해답을 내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요, 앞선 영상에서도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이 정치적 발언과 관련해서는요, 정치적 발언을 하는 것도 자유이고 권리예요. 그러나 정치적 발언을 하지 않는 것도 자유이고 권리예요. 만약에요, 지금 우리 사회에서 모든 사람이 이 정치적 발언을 해야 해서 모든 사람이 정치적 발언을 하면 사회는요, 무너져요. 혼란스러워요. 목소리를 내시는 분도 어, 중요해요. 필요해요. 그러나 자신의 일에 충실하면서 목소리를 내지 않는 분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요, 이, 이 대답이 가장 명쾌하다. 그리고 이것이 주는 사회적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저는 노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노래를 통해서 즐거움과 기쁨과 위로를 주면 되는 거예요. 각자 자기 할 일에 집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나 어쨌든 간에 이런 논란 때문에 심려를 끼쳐드려서 죄송하다. 이렇게 멘트를 한 것이 가장 이번에, 에, 논, 이번 논란과 관련해서 명확한, 어, 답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저는 이 사회가 좀 이랬으면 좋겠어요. 자신이 하는 일에 집중하고, 어, 여기에, 어, 최선을 다하는 것이 이 사회를 끌어가는 방법이다. 정치적 발언을 하시는 분도 굉장히 중요해요. 사회 발전을 위해서 그동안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민주화를 위해서도 이 정치적 발언을 하고 정치적, 음, 활동을 하시는 분, 참여하시는 분들 때문에 민주화를 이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나 산업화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신 분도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가 이런 정도로 발전할 수 있지 않았습니까? 지금 만약에, 어, 일부, 어, 잘못된 뭐, 뭐 평론가라고 하는 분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모든 국민이 목소리를 내면 사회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 최근에 탄핵 사건과 관련해서 시위에 참여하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사회적 역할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일에 집중하고 충실하시고, 어, 하는 분들도 이 사회에 중요한, 이 사회를 끌어가는 중요한 분들이다. 노래하는 분은 노래를 하고, 과학하시는 분은 과학을 하고, 종교하시는 분은 종교를 하고, 또 뭐, 어? 노동하시는 분은 노동에 집중을 하고. 그러나 이 사회가 좀 더, 어, 뭐죠? 정치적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정치적 시위에 이 광장에 참여해서 자기 목소리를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정치적 발언을 하지 않고 자기 일에 충실하는, 노래하시는 분은 노래를, 노래를 통해서 기쁨과 위로와 이런 즐거움을 주는 것도 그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디엠 논란과 관련해서, 어, 이번에 콘서트 첫날 많은 언론들이, 예, 관심을 가졌던 부분은, 어, 어떤 입장을 낼 것인가 하는 부분이었는데, 이렇게, 어, 죄송하다는 이야기도 하면서 저는 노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노래를 통해서 이렇게 즐거움과 기쁨을 주고 있다.
앞으로 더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가겠다. 그리고 그동안에 어, 영웅시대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어, 감사하고 사랑한다라고 이렇게 아주 명쾌한 해답을 줘서 저는요, 어, 오늘 어, 리사이틀 공연과 관련해서 어제죠, 어제 어제 공연과 관련해서 그 내용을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어, 사회적 관심을 가졌던 최근에 디엠 논란과 관련해서 임영웅이 어떤 발언을 했는가 하는 부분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주 명쾌하고 어, 뭔가 어, 큰 울림이 있는 그런 어, 짧은 멘트지만은 그런 음, 목소리가 있었다는 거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공연은요 한 두 시간 오십 분 정도 했고요. 그 열기가 엄청 뜨거웠다고 하고요. 어, 이게 이제 트로트만 하는 그런 공연이었을까라고 했는데 그렇지는 않았다고 해요. 춤도 있었고 댄스도 있었고 이렇고요. 그리고 이제 과거의 명곡들이 뭐 거의 명곡이라는 것은 어, 레파토리에 들어갔다고 해서 어, 어제 공연도 어, 보신 분들이 아주 어, 열기가 있었고 행복한 공연이었다라고 이렇게 지금 어, 젊은 할배 오구티비도 어, 현장에 가서요 생방송을 했고요. 그리고 앵커리똑티비도 이렇게 생방송을 통해서 어제 일부를 스포하지 않는 선에서 리뷰하는 그런 영상도 봤는데 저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집안에 좀 큰 행사가 있어서요 가지를 못했고 어쨌든 갔다 오신 분들은 이제 행복한 그런 공연이었을 것으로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 공연과 관련해서요 공연의 내용을 좀 전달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고요. 어, 최근에 논란이 됐던 디엠 논란과 관련해서 임영웅 씨가 아주 명쾌하고 의미 있는 메시지를 던질 수 있는 그런 어, 이 목소리를 내서 이 목소리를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